어, 오랜만에 우리가 이렇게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어, 우리가 지난 유월 모임을 갖고 난 이후에 어, 칠월과 팔월은 원래 우리 모임이 휴회해왔습니다. 그런데 구월 달에는 신촌 성결교회에서 그리고 시월 달에 영락교회에서 모임을 다 준비하고 사실은 발제자들 준비도 다 진행이 되었는데 코로나 사 단계 거리두기 관계로 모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이 십일월이기 때문에 유월 모임 이후에 다섯 달, 다섯 달 만에 우리가 지금 모이는 것입니다. 정말 엄청난, 어, 사건인데 이렇게, 어, 오랜만에 모임 가운데 여러분이 함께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전해주신 정성진 목사님, 또 두 분 교수님, 박창훈 교수님과 이현선 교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어, 저희 교회는 지난 주일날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렸는데요. 그 전주까지만 해도 구십구 명 이 예배를 드렸어요. 그리고 뭐 특송 찬양도 한 명. 이제 그렇게 하다가 지난 주일부터 예배당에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참석을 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제 교인들에게 다 목회 서신을 보내고, 뭐 이번 주일은, 어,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 오 부까지 예배 잘 분산만 하면 코로나 이전의 예배 수준으로 예배가 가능할 것 같다. 그렇게 이제 기대를 하고 다 이제 준비를 했는데 실제로 오신 분들은 한 절반 정도 오신 것 같아요. 제가 지난 주일날 예배를 드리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with 코로나 혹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교회가 어떻게 이제 대응을 해나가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문제를 교회마다 굉장히 깊이 생각하고 기도하고 있는데, 어, 요즘은 교인들이 오라고 해서 오는 것이 아니고 알았어 오기도 하고 안 오시기도 하고 뭐 어떻게 얘기를 해도 본인들이 판단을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목회가 어떻게 되어야 할 것인가라고 하는 문제가, 아, 현장 목회를 하고 있는 저와 같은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과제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여튼 교회는 교회로서의 정체성을 분명히 가지고 정도로 가야 된다고 하는 것이 목회자의 한 사람으로서의 생각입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이렇게 오랜만에 귀한 모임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까 우리 기도하시는 박진당 목사님께서 너무 오늘 적게 모였다.
아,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진짜 적게 모였습니다. 근데 요즘은 교회도 적게 모입니다. 뭐 그게 그 흐름 속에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앞으로 우리가 십이월 모임, 내년도 모임은 더 잘 모여질 수 있도록 또 열심히 노력하고 여러분들도 주변에 있는 분들 잘 권면을 해서 함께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모일 때마다 대접을 잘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사실 있는데 교회 안에서는 취식을 전혀 못한다. 이렇게 뭐 솔직히 얘기하면 전혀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식당에는 사람들이 막 북적북적 하는데 왜 교회만 식당을 못 열게 하는지. <laughs> 처음에는 막 화도 나고 그런데 요즘 좀 편해졌어요. 오히려. 교회 가면 식당 열고 안 열고 하는 것 때문에 전혀 번거로운 게 없어져서 굉장히 편해졌는데 어, 그렇게 편하게 생각을 하다가 옛날 생각이 하나 났어요. 아이들이 신발을 너무 이렇게 어, 잘 떨어뜨려 가지고 신발을 자주 사줘야 되는 그런 어, 아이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사실 아이들이 잘 크고 있다고 하는 거, 활동력이 많다고 하는 것의 증거인데 요즘 교회가 이렇게 평안하다, 안전은 뭐 조용하다라고 하는 것은 모임이 훨씬 줄었다라고 하는 증명이 아닌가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하여튼 그래서 오늘 어, 식당에서, 우리 교회 식당에서 여러분들을 대접할 수 없어서 안타깝지만 하여튼 아주 어, 간편하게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시면서 혹은 가져가셔서 식사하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샌드위치와 음료를 준비해서 나가실 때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오늘 참 여러 가지로 감사하는 마음이 많습니다. 이제 강승삼 목사님께서 축도해 주시고 총무님께서 광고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